사랑하는 청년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한 달 한 권 책 소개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에 소개할 책은 바로 이 책인데요. 잘 안 보이는데 요셉이 알고 싶다라고 하는 노진준 목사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저희가 이제 창세기 본문으로 특별히 이제 지난주부터 요셉 본문으로 큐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요셉과 관련해서 좋은 책을 찾다가 우리 노진준 목사님께서 쓰신 이 요셉이 알고 싶다라는 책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저자 목사님을 모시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사님 그 책 속의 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네. 먼저 목사님 개인적인 소개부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요셉이 뭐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어도 짐작하건대 17살 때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았을까, 이제 외국 생활을 시작했다고 보는데요. 저도 17살 때 부모님에 의해서 미국으로 이민을 당해서 나그네로 산지 지금 46년 됐네요. 이민자로 계속 살았고 미국에서는 이제 신학을 공부하고 동부와 그리고 서부에서 목회를 했고요. 지금은 이제 은퇴해서 남쪽 텍사스 쪽에 정착을 해서 제 아내와 그리고 우리 막내 아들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목사님께 이 책을 소개하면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창세기 요셉 스토리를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큰 어려움을 겪었다가 나중에 총리가 되어서 이제 크게 성공했다. 그래서 우리도 좀 이렇게 어려운 순간들이 있지만 이 시간을 통과해서 또 하나님께서 성공케 해주시는 것을 경험하자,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이제 그런 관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이제 요셉의 이야기를 그렇게 보는 것이 합당하겠는가 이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읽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근데 왜 사람들은 요셉의 이야기를 성공 이야기로 환난 가운데서 어떻게 요셉이 그렇게 총리가 되었는가 하는 것에 관한 그 이야기로 왜 사람들은 그렇게 읽을까? 제가 이해할 때는 우선 아마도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면서 어떤 사람이 이 길을 잘 갔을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성공했을까 하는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너무 힘들기 때문에라도. 그래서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서도 마치 요셉의 성공담을 읽는 것처럼 그렇게 그 요셉의 이야기를 보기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제가 볼 때 요셉의 이야기를 그렇게 읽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복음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이해할 때 한 극단에서 생각하면 그냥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기 믿는다는 말은 그렇게 예수님을 인정하고서 지적으로 동의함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그 이원화. 그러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이 땅의 방식대로 살아야 되고, 예수를 믿는다는 건 죽어서 천국 갈 수 있는 그 방법에 관한 이야기일 뿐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나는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것이고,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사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 그런 이원화가 문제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발생한 것이긴 하지만 그런데도 세상은 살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그 이 자격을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받게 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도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며 잘 살게 하실 것이라는 그 기복적인 그 이 생각 때문에 요셉의 이야기를 그렇게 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로 제가 또 좀 생각해 본다면, 사실 우리는 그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 의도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읽는데 조금 익숙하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책을 읽는 것처럼 성경을 읽기가 쉽죠. 그러다 보면 성경의 이야기에서 요셉 이야기, 다니엘 이야기를 통해서 마치 그 영웅담을 읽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그 이야기들이 성경 전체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것을 보기보다는 그냥 단면적으로 그 스토리에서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기 위해서 어떤 유익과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그렇게 읽는데 좀 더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아니겠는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귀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답변을 들으면서 사실 제가 섬기고 있는 청년들이 정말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한편으로는 그분들에 대한 공감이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과 또 동시에 말씀하신 것처럼 복음과 또 성경 전체에 대한 어떤 구속사적인 관점에 대한 이해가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목사님께서 생각하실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성경 이야기, 특별히 이 요셉 스토리를 좀 하나님의 관점에서 잘 읽을 수 있을지 목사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네. 물론 이제 조금 공부가 좀 필요하기는 하겠죠. 그리고 성경을 보는 전체적인 어떤 그 관점, 그 시야의 훈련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제가 이해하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는 어떻게 읽어야 될까? 만약에 묻는다면 요셉의 이야기에서 강조하는 건 뭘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요셉의 이야기를 읽기 위해서 요셉의 이야기의 시작은 창세기 15장에서 시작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고 하시고, 창세기 15장에서 또한 이 가나안 땅을 그의 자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다음에 이제 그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는 그 이 의지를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죠. 그 짐승을 잡아서 각을 뜨게 하고 그 사이로 사실은 약소국의 왕이 지나가야 되는 게 당시 근동지방의 언약 예식인데, 오히려 그 사이로 하나님이 친히 지나가셔서 이제 이 땅에 하나님이 이 땅을 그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겠다 하는 걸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약속을 시작하는 그 일이 시작하는 그 사건이 바로 요셉의 꿈 이야기부터 시작되는 요셉의 사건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400년 동안 그 이 외국에서 이 종살이를 하다가 그리고 마침내 큰 민족을 이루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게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고난이 있고 힘든 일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반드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야곱의 아들들 중에 요셉을 택하셔서 요셉으로 하여금 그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꿈을 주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사실은 언약의 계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꿈 가운데 네 민족을 하늘의 별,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야곱에게도 꿈을 꾸게 하시고 친히 나타나셔서 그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고 하셨고, 이삭에게도 하나님께서 친히 언약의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은 꿈을 꿨지만 요셉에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요셉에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요셉은 그 언약을 이어가는 계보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죠. 오히려 아브라함에서 이삭에서 그리고 야곱에서 그 이 언약이 이어져가는 건 그 다음에 12 아들들 중에 유다입니다. 그리고 유다를 통해서 다윗이 나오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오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 계획이 흐르고 있다면, 그 중간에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시는데 사용하신 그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애굽에 들어갈 수 있도록 했던 요셉과, 그리고 큰 민족을 이루었을 때 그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던 모세죠. 그러니까 요셉과 모세는 언약의 계보를 잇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도록 하기 위해서 쓰임을 받은 사람들이라서 사실 그 요셉의 이야기는 한 사람이 고난 가운데 어떻게 승리했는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어떻게 기억하고 성취하시는가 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고, 그래서 이 이야기의 절정이라고 할까요? 그 결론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죠. 그를 통하여서 구원을 완성하신, 그게 성경의 이야기이고 요셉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이야기에 나오는 그 꿈 이야기는 사실은 요셉의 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요셉은 그 꿈을 꾸고 난 다음에도 꿈의 의미도 몰랐고 그리고 그 꿈을 그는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나중에 형제들이 자기 앞에 절할 때 그때 비로소 기억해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동안에 뭐 꿈을 붙들고 뭐 살아갔던 이런 그 이 모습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 요셉이 어떤 비전이나 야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요셉의 이야기를 읽는다면 거기에서 보이지 않지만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그 요셉의 생애를 주관하셨던 하나님의 손을 보는 것이 요셉의 꿈이나 요셉의 비전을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성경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목사님 너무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오히려 요셉의 그런 총리됨에 대해서 많은 청년들이 왜 나는 총리가 못 되나 혹은 네, 높은 자리에 못 올라가는 이런 자격지심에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란 관점에서 볼 때 또 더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요셉의 그 스토리를 보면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아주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강조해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것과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하는 그 말입니다.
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했다 하는 이 말을 언제 나올까요? 그 말이 제일 먼저 나온 것은 요셉이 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끌려갔을 때입니다. 그런데 노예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 생각해보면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봐야 노예인데
네.
그게 무슨 형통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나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을 형통케 하셨다는 말이 애굽의 총리 되었을 때, 그때 나오면 딱 이해가 되겠는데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는 한 번도 그런 말을 안 해요. 오히려 보디발이 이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에 빠져서 감옥에 옥에 갇혔을 때 그 죄수로 살아가고 있으면서 간수가 그를 좋게 보아서, 간수장이 그를 좋게 보아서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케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형통은 총리가 된 것이 아니라 그의 생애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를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그를 통해서 하시는 것을 형통함이라고 불렀다는 것이 특징일 것 같아요. 오늘날 시대 우리 청년들의 경우 세상에서 보면 이제 많이 힘들고 어렵기는 하지만 총리가 되려고 되지 못해서 실패한 인생이 결코 아닌 거죠.
네네.
네.
네, 너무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목사님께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20대부터 50대까지 싱글 청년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네.
특별히 이제 이 시기에 정말 치열하게 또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네, 네.
또 코로나 시기까지 겹쳐서 또 쉽지 않은 그런 시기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청년들에게 목사님께서 해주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 시대에 청년으로 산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저도 요즘에도 청년들 좀 같이 교제도 하고 만나면서 아마 이 시대의 청년들을 규정하는 단어가 있다면, 그 속에 묘사해주는 단어가 있다면 불확실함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부를 하면 뭐 된다? 이것도 아닌 거고, 열심히 일하면 뭐가 된다? 이것도 아닌 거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잘해도 그래도 될까 하는 그 이 고민, 그리고 그 불확실함이 항상 우리 안에는 염려와 불안을 만들어내고 있는 시대에 청년들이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시대를 만들었던 이유는 제가 이해하기에는 실용주의적인 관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 사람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면 이 시대는 한 사람의 가치를 그 사람의 소유와 신분에 의해서 결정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실용주의 사회가 묻는 제일 큰 질문은 넌 뭘 할 줄 아느냐 하는 질문이고, 넌 뭘 가졌느냐 하는 그 질문이거든요. 그게 능력이든 재산이든 아니면 심지어는 외모이든 뭐든 간에 그 소유한 것에 의해서 아니면 무엇을 할 줄 안다는 사실에 의해서 능력에 의해서 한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실용주의적인 사회에서는 능력과 실력을 갖춘 사람들 또는 많은 것을 소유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교만해져요. 그리고 그것을 소유하지 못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자꾸만 어쩔 수 없이 비교에 의해서 낙심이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관점에서 실용주의에서부터 비롯된 이 성공주의 아니면 성장주의, 이런 그 인생에서 우리의 인생을 이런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을 볼 때는 우리가 너무 힘들죠. 항상 그래서 자신이 없기도 하고 어렵다고 생각되는데, 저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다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결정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려는 그 치열함. 세상에서는 우리를 보고 너 뭐 할 줄 아느냐고 묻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의해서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고 너는 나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계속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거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이제 종종 하는 말 중에 하나도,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을 끌어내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려는 그 끊임없는 이 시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정말 믿음으로 살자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 앞에 이 수많은 것들이 계속 팝업이 돼요. 그게 팝업이 되는데, 어느 때는 가정 문제가 팝업이 되기도 하고, 어느 때는 나의 그 연약함이 팝업이 되기도 하고, 세상에서 그냥 괜찮게 살려고 아무렇지도 않았다가도 그냥 한마디 들은 말이, 아니면 그냥 누구와의 그 만남을 통해서 동창생 한번 만나고 오면 갑자기 그의 그 이 우월함이 팝업이 되면 내가 너무 비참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그게 팝업이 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손가락 두 개면 세상을 가립니다. 클로즈업 됐을 때죠. 눈앞에 가까이 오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것밖에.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자는 노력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살다 보면 팍팍 튀어오르는 것들을, 그것을 끌어내리고 그 너머에 하나님을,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게 믿음이라고 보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려고 하는 것보다 그것들을 끌어내려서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려고 하는, 이게 믿음의 행위라고 한다면, 저는 청년들에게 굉장히 어렵지 않은 시대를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우리의 삶이 굉장히 치열하지만 그 치열함 가운데서 세상이 보는 그 눈으로 나를 보지 않으려고, 그리고 세상이 나를 그렇게 평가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것 넘어서 하나님을 보려고 하는 그 이 노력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엄밀히 요셉의 이야기에서는 요셉은 바로 그 약속을 바라보는 요셉의 모습, 이야기해서 어떤 성공을 이야기하지 않았거든요. 요셉의 생애에서 그 절정은 어디 있을까? 요셉이 죽고 난 다음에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됐잖아요. 그런데 그가 죽으면서 했던 이 유언이, 당신들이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갈 때 내 유고를 가져가 주십시오. 내 소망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그 가나안 땅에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말하고 요셉이 죽고 400년이 지나서 그 출애굽기 처음 시작하면서 나오는 말이지만 400년이 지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어서 가나안으로 돌아갈 때 성경은 그걸 기록하죠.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갔더라. 결국은 그 성공이라는 것은 요셉의 이 생에 있어서도 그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려는 그 몸부림이 17살 때 애굽에 가서 110세에 죽을 때까지 저는 계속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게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고 싶고, 잘 나갈 때 절대로 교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의 생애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세상의 가치대로 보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 우리를 그런 다른 눈으로 바라보신다는 것, 그걸 잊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삶, 그게 믿음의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목사님, 긴 시간 동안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요즘 저희 교회에서 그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성경을 어떤 관점으로 읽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요셉이 알고 싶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반가웠습니다. 우리 청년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